혈액을 통해 보이지 않는 암을 꿰뚫어보다. 혁신적인 액체 생검 기술 상용화로 암 정밀 의료를 선도하는 아이엠비디엑스. In My Blood Diagnostics. 아이엠비디엑스가 선보이는 혁신적인 기술은 혈액 속에 존재하는 암세포 유전자를 탐지하여 암 정밀 진단, 암 정밀 치료에 새로운 문을 열었습니다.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과 AI 분석을 통해 암세포에서 혈액으로 흘러나오는 극미량의 유전자 조각을 찾아내어 암의 전주기를 아우르는 세 가지 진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진행암 환자들의 정밀 진단 치료를 위한 알파 리퀴드 검사, 수술 후 재발 조기 탐지를 위한 Cancer Detect 검사, 여러 가지 암을 한 번의 채혈로 조기 발견 가능한 Cancer Find 검사. 알파 리퀴드 검사는 진행암 환자들을 위한 검사로 고도화된 NGS 분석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진행암의 유전자 변이를 분석하고 맞춤 치료 방안을 제시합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삼성 서울병원, 고려대학교 의료원, 가톨릭대학교 병원, 그리고 강남 세브란스 병원 등 국내 33개 주요 의료기관과 대만 등 해외 23개국에서 진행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활발하게 처방되고 있습니다. 또한 알파리퀴드 100 검사를 기반으로 한 알파리퀴드 HRR은 글로벌 제약사의 표적치료제 동반 진단 기술로 채택되는 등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 환자들에게 더 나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Cancer Detect 검사는 수술 후 재발의 원인이 되는 미세 잔존암을 보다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수술 후 특정 유전자 변이를 기반으로 개인 맞춤형 유전자 패널을 제작하고 혈액에서 미세 잔존암의 존재를 확인하여 암 재발 위험도를 정확히 예측한 뒤 최적의 치료 전략을 수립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Cancer Find 검사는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다중암 조기 발견 검사입니다. 인공지능을 통해 극미량의 암 특이적 후성 유전체 변이를 분석하여 암을 조기에 진단할 수 있습니다. 대장암, 위암, 췌장암, 간암, 폐암, 여성암인 유방암, 난소암, 그리고 남성암인 전립선암 등 8개 암종에 대한 검사가 가능합니다. 향후에는 검사 암종도 더욱 확대될 예정입니다.
치료 위주에서 개인 맞춤형 조기 진단으로 바뀌는 글로벌 암 시장의 패러다임 변화에 맞춰 아이엠비디엑스는 3대 액체 생검 기술을 개발하여 글로벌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암뿐만 아니라 노화 및 치매 등 다양한 질병을 조기에 진단할 수 있는 토탈 헬스케어 회사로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오늘도 질병과 맞서 싸우는 전 세계 환자와 의료진을 위해 아이엠비디엑스는 멈추지 않겠습니다. 혈액을 통해 보이지 않는 암을 꿰뚫어보다. 아이엠비디엑스.